오! 어, 권총종류 맞나?
오!
어.
네.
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넣냐?
야! 봄새!
아, 무무님 키 너무 커요.
근데 다들 귀엽고 빡치고 사랑스럽고 사랑 마렵고 재밌네.
뒤진다! 진짜로 너!
<laughs>
이거, 이거, 야, 이거는 개런트, 개, 이거 개런트 탄창 아니야?
아니 뭐야? 아니 뭐?
개런트도 있어, 여기?
맞아요, 맞아요.
어, 개런트도 있네.
아니 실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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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도 클립!
어?
와, 진짜.
어, 나도, 나도.
이거 뭐야? 이거 후레쉬.
여기, 여기 총알 여기
어떡해요?
여기 있잖아, 탄창.
이, 이,
어.
탄창이 맞는 탄창이 따로
아!
어, 어.
있으니까 잘 찾아서 꽂아봐요.
이, 이것도 아니고.
저거 써도 되는 건가? 아, 이 총 써도 되는
음, 들어가는 게 있을 거야 하나.
이것도 아니고.
야, 거꾸로 놓지 말고, 거꾸로!
됐다. 된, 된 거 아니야 방금?
아! 거꾸로 였구나.
아이고.
어, 이것도 아니고.
아, 야, 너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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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진다, 진짜.
아, 그게 거꾸로잖아. 아우 진짜.
어, 그 글록이다. 반대, 그거 반대 돌리라고! 돌려, 돌려!
예.
어.
돌려. 안, 우와, 맞았어요!
그렇지. 땡겨, 땡겨. 위에, 장전 땡겨.
어, 땡, 땡겨. 아, 작년 땡겨.
어, 그래, 그래. 아, 뭐, 장전 되네, 바로.
그렇지.
오, 레전드.
어, 가자, 해봐. 어, 쏴봐.
어.
아, 저기, 그, 일로 와봐. 은채야, 일로 와봐.
뭐예요?
그건 여기 있잖아.
아니, 아니 그 그렇게 안.
아,
이거, 이거야, 은채야. 이거야, 너 거는.
이게 잡는 게 없을 텐데 이게?
응.
이렇게 잡는 게 있어 끝에?
응. 그 뭐, 어떤 거?
이거?
그 전에 그때 알려준 보람이 있네.
그 뭐, 본인 쏘려고요?
이거요, 총.
아, 그, 후레쉬는 왜 켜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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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츠를 파츠를 왜 그렇게?
아, 이거 후레쉬 꺼봐, 알겠으니까.
아, 이거 후레쉬가.
후레쉬. 어.
아니요, 후레 끄는, 끄는 방법, 끄는 게 없다니까요?
어차피 잡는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권총은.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그, 그, 아, 가만히 들고 있어, 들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솔직히
꺼줄게, 꺼줄게. 가만히 들고 있으라고.
아.
그 파지를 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가 그
꺼지잖아.
오!
어, 어,
무거우니까
아, 됐다.
자, 어.
총이 한 손으로 하면 내려갈 거 아니야.
아, 이거 방금 월양님도 못 봤어, 이거 진짜.
그래서 이, 이 앞수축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봐봐, 이거 월양님도 못 봤어.
잘 하는 거거든.
알았어, 장전해봐.
그 수축 같은 경우에는. 근데 권총은 우리는 이제 현실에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 권,
이 새끼 고장났냐?
없으니까 가볍잖아. 근데 우리는 이제 컨, 컨트롤러를 이, 그 컨트롤러가 있으니까 이 컨트롤러를 받쳐준단 말이야.
아니, 권총을 오른손으로 잡어. 잡아, 들어. 그렇지. 왼손으로 탄창을 잡어.
제기랄.
그러니까 한 손으로 컨트롤러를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돼.
그렇지. 총을 들어.
그리고 가까이 몸 가까이에서 이렇게 쏘면은 아는
총을, 총을 옆면으로 틀어.
들어.
반대로.
안정감이 있지.
아우, 왜 다 반대로 하니? 어, 그래. 야! 너는 총구에다가 탄창 넣어?
어, 약간,
아니!
아, 아니가, 여긴가?
아니, 그...
이게 아닌데? 약간.
아니, 천양님 아니, 안 껴진다니, 안 껴지는데?
아, 야, 아, 지랄하지 마, 진짜로. 아니, 아니, 지랄하지 마, 진짜로. 아니, 진짜 지랄하지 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는,
여기 위에
진짜?
아니, 야, 이거.
끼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끼는 거 아니야?
노래는?
아니, 구, 아, 구, 아니, 저기요. 무무모님.
자.
총을, 자, 오른손을, 오른손을 뻗어보세요.
네.
오른손 뻗어봐. 어, 뻗어. 아니, 앞으로, 앞으로 나란히, 나란히 뻗어봐.
모구구가 에이스다. 저러잖아 지금.
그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손을 틀어.
에?
이거, 이거
오른쪽으로 틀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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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쓴 아까 다 쓴 탄창 가져와봐.
오른쪽으로 손을 틀어. 그렇지. 지금 탄창 끼워져 있네. 탄창 빼봐. 탄창 빼봐. 끼워져 있는 탄창 빼.
아까 썼던 어디다 버렸는데?
그렇지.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있는 탄창 넣어.
가져와. 파, 아, 빨리 찾아서 가져와. 그거 써야 그게 거기서 할 수 있어.
이, 이 탄창이 아닌가? 어, 됐다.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땡겨. 총 위를 한번 땡겨. 그렇지. 장전됐어. 장전됐어. 오케이, 오케이, 갔어.
아, 모구구 진짜. 씨.
탄창 잃어버렸어요.
이거 이거 아니야? 써 지금. 다 쏘고 봐봐.
오, 뭐야, 개 잘하는데?
한 다음에
음,
십 분에 한 살씩 늙는 기분이야.
야, 내 자리야, 나와.
야, 실화냐?
아니, 싫어.
아, 이거 디야, 너는, 야, 디야!
아니,
벽 보고 서 있어.
했어요, 했어요. 죄송, 죄송.
아니, 아니, 저는 사격이라 안 된다니까.
아, 넌 안 돼, 진짜. 너 벽, 야, 너 벽 보고 서 있어.
아니, 난 사격이라 싫어.
탄, 탄이 없어.
아니,
탄 클릭하면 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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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laughs>
선생님, 선생님,
창, 창,
손 들어.
창 클릭 한번 해보세요.
창, 창.
여기 잡고 있는 거.
사격은 진짜 아닌
창,
아니,
그럼 채워져.
것 같아.
손 들어, 손.
와, 레전드.
창, 창.
어.
에, 잠깐만.
야, 멀리.
손 들고 있는 거야?
와, 삼십 발 연사 땡겼는데 하나도 못 맞췄어. 사람 아니야.
와, 실화야?
어.
아니, 아니야.
이렇게 침착하게 쏘는 거 정석이에요.
그만, <laughs> 이제 쉬어, 쉬어.
잘하고 있다 근데. 아, 근데 이게 이게 맞아. 이게 정석이야.
이거 딴 창 보고 있네?
아니, 아니, 보면서 손 들면서 봤어요. 손 들면서.
어, 이제 그만해. 어, 쉬어.
아니, 손 들면서.
야, 세야, 그거 이제 말고 권총 해봐, 너.
아, 이렇게 혼나,
해봐. 일 점.
알려줄 테니까 그 권총 하나 가져와봐요.
사장님, 저 완전 됐어요.
개똥손!
에.
여기 있네 권총. 자, 권총 알려줄게.
이게 시간 지나니까 없어지네.
뭘로 썼는데?
자, 권총 일단 뭐 장전부터 해봐요.
저 이거, 이거 팔십사 점.
그걸로? 어, 잘했네. 권총.
네.
아이, 뭐야! 이십 미터로 쏴야지.
아, 이십 미터 썼어요. 이거 갖고 온 거임.
총알 채워야지. 총알 다 썼어.
아, 갖고 온 거야? 어, 잘했네.
예, 팔십사.
어, 잘했네.
네.
나는 개똥 쓰레기야.
야.
이거 장전해야 돼.
개, 개똥 쓰레기야.
은서이 안 되겠다. 총 내려놔.
됐고 쓰면 들어가고 쏴봐.
어, 뒤에가 손 들고 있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권총 사격을 잘해야지. 너 누가 소총, 일로 갖고 와. 일로, 일로.
어, 됐어 됐어.
총 내려놓고 일로 와.
자, 그 한번
네.
벽 보고 손 들고 있어.
와서 여기서 쏴, 쏴,
네.
응.
쏴보자.
신기로.
오케이?
오.
한번 쏴봐요. 이 생각보다
루루루루루.
일 분 추가.
양손으로 들고 양손으로 들고 이렇게 들어 이렇게. 그지? 컨트롤러 파지하고 그렇게. 됐어 됐어.
사장님, 천양이 만지고 나서
어.
안녕.
총알이 안 나가요.
아, 그, 아, 미안, 미안, 미안. 그, 총, 총, 총 뻗어봐, 총 뻗어봐.
그렇지 그렇지.
어, 봐봐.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타라겠겠니 키키키키.
응.
방아쇠 있지, 방아쇠. 방아쇠 오른쪽, 어, 방아쇠 열한 시 쪽.
방아쇠, 이거.
그렇지.
아, 지금 너무 높다 지금.
어.
음!
그거를 왼쪽으로 놓으면 연발, 오른쪽으로 놓으면은 그거야.
그렇지. 그렇지. 구 점.
단발. 한번 해봐.
팔 점. 그렇지.
아, 열한, 아, 열한 시가 아니지. 한 시야.
그렇지.
미안해. 어, 들어봐, 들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왜 안 바뀌는 거야? 너가
맞아요.
어, 됐다!
손을 잡, 어, 됐어?
됐다!
그러면 연발이야. 지금 이건 연발이야, 연발.
네!
한번 쏴봐. 연발일 거야.
이십 미터로 쏴봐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총 사라졌어.
총알 좀 치워봐.
아.
만, 만져준다.
음, 너무 약간 너무
아니 왜 이렇게
치워봐.
흔, 너무 흔들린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진짜 총 쏘는 아 자세 진짜 개빡친다
음.
진짜 보석함 성능 지린다 키키키키키키.
진짜. 아, 진짜.